네, 우리 스태프분들이 마이크 한번 받아주시고요. 단체 사진부터 찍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멤버들이 준비한 시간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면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정면부터 어떤 포즈 가볼까요? 시그니처 포즈 있나요? 좋아요. 시그니처 포즈부터 정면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갑니다. 최대한 밀착해보세요. 옆으로. 최대한 밀착해서. 네, 최대한 밀착해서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자, 매 순간 우리의 모든 것을 보여주겠다라는 포부를 담고 올아워즈가 나왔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자, 자연스럽게 왼쪽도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자, 정말 많은 기대를 받고 있고 그 기대만큼 멋진 또 실력으로 보답할 멤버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우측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시그니처 포즈로 우리 멤버들이 함께 포즈를 함께 취하고 있는데요. 자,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정면 다시 보시고요. 두 번째는 어떤 거 좋을까요? 포인트 안무 한번 가볼까요? 네, 가보겠습니다. 자, 포인트 안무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자, 포인트 안무 또 강렬한 또 인상과 함께 멋지게 또 포즈를 취해주고 계십니다. 정말 멤버들 색깔 정말 특이한 만큼, 그리고 색깔이 정말 다양한 만큼 다양한 매력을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멤버들 왼쪽 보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한번 포인트 안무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오른쪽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도 한번 쫙 봐주시고요. 네, 뒤에 있는 영상 기자님들도 네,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는 어떤 거 가볼까요? 하트 가볼까요? 괜찮으실까요? 네, 볼하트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자, 정면부터 귀여운 느낌으로 함께 네, 멤버들의 볼하트 포즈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멋진 복근을 또 자연스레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쪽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무대를 위해서 정말 포포돌의 이미지에 맞게 또 멋진 또 의상과 멋진 무대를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요. 야, 복근 라인이 오른쪽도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볼하트도 오른쪽도 하고 있고요. 자, 뒤 영상 기자님들 한번 네, 정면 쭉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 분 한 분씩 네, 가보도록 할까요? 네, 첫 번째부터 가보도록 건호 씨부터 네, 가고 다른 분들은 네, 들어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자, 가장 자신 있는 표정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자, 건호 씨가 첫 번째 촬영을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함께 봐주시고요. 자, 이어서 오른쪽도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 뿔을 또 멋지게. 네, 정면 보시고요. 정면 가겠습니다. 네, 뒤에도 멋진 또 영상 티저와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왼쪽도 자연스럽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게요. 자, 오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건호 씨 감사드리고요. 잠시 뵙겠습니다. 자, 유민님 두 번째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뮤비 티저를 봤을 때 유민님이 걸어왔을 때 그 이미지가 너무 멋지게 보였거든요, 저는. 네, 그 멋진 모습으로 정면부터 첫 번째 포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지게 유민님이 정면부터 보고 계시고요. 자, 이어서 왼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까지. 자, 두 번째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네. 오, 또 배경도 또 멋지게 바꿔주셨고요. 자, 에너자이저 유민을 함께 만나보고 계십니다. 네, 멋진 하트도 귀여운 하트로 자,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까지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자, 제이든님. 오, 우리 섹시 담당 제이든. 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정면부터. 귀엽게 함께 첫 번째 포즈를 함께하고 있고요. 자, 섹시를 담당하고 있는 우리 제이든님 첫 번째 포즈 왼쪽도 가볼까요? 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배경 바꿔서 두 번째 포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자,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자연스럽게 오른쪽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자, 그래서 민재님. 아우, 우리 만찜남 민재님. 네, 정면으로 올까요? 네. 자, 미소가 아름다운 우리 민재님 첫 번째 포즈부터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네, 얼굴 최대한 가리지 않게. 네. 오, 만찜남 민재님이라고 소개해서 약간 저 불안감이 있는 듯한. 왼쪽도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으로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오, 귀여운 두 번째 포즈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재님. 자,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오른쪽까지 함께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마사미님. 자, 마사미 정면부터 가볼까요? 가겠습니다. 오, 우리 비율 담당 마사미. 멋지게 또 어깨 라인을 드러내고, 네, 강렬한 눈빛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왼쪽도 함께 봐주시고요. 자, 이어서 오른쪽까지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어떤 포즈일까요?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우리 또 일본인 멤버로 함께 하고 있는데요. 또 멋진, 네, 활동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왼쪽으로. 좋습니다. 오른쪽까지 가보겠습니다.
오, 눈빛이 되게 짙어가지고, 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따 뵙겠습니다. 자, 이어서 현빈님. 네. 자, 정면 볼까요? 자, 우리 분위기 메이커 현빈. 정면부터 갑니다. 야, 오늘 약간 의상이 진짜 너무 멋지게, 오, 함께하고 있습니다. 미소가 아름다운 우리 현빈님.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이어서 오른쪽까지. 자, 두 번째 포즈 가볼까요? 어떤 거 좋을까요? 좋습니다. 갑니다. 고양이로 가겠습니다. 아, 현빈님은 약간 웃을 때와 웃지 않을 때의 매력이 정말 다양하게 드러날 수 있는 현빈님. 역시 분위기, <laughs> 네, 웃으니까 너무 또 귀엽게, 네, 좋습니다. 웃는 게 너무 이쁘세요. 네, 정면부터 갔고요. 왼쪽 한번 가볼까요? 네, 왼쪽도, 네, 고양이 포즈를 함께, 네, 사랑스러운 미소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도 가겠습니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온. 우리 빛나는 막내 온. 네, 정면부터 갈까요? 첫 번째 포즈 가겠습니다. 오, 야, 강렬한 눈빛으로 또 함께. 좋습니다. 자, 왼쪽 봐주실까요? 네. 자, 오른쪽까지. 자, 정면 다시 보시고요. 우리 빛나는 막내 두 번째 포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포즈 가겠습니다. 정면부터 갑니다. <laughs> 자, 우리 막내답게 또 귀엽게 또 함께 두 번째 포즈는 하고 있습니다. 미소가 또 아름답게, 네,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데요. 자, 왼쪽 가볼까요? 자, 왼쪽 보셨나요? 자, 그리고 오른쪽까지.
네, 감사합니다. 이따가 또 무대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아워즈 포토타임.